어디가? 어머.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그 제작진이 만들어낸 그 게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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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불편해, 여기. 빨리 다 들어가봐. 키즈입니다. 그 Plug and Play라는 게임 아시죠? 저 노란 딱지 먹은 게임. 유튜브에 아마 있을 거예요, 제 영상이. 뭐야 이거? 떨어지는 거 잡으라는 건가? 야야야, 이거 왜 이걸 내가 왜 잡고 있어 근데? 뭐 어떻게 하라고? 위로 못 올려? 올려줘! 브금만 엄청나게 좋고 내용도 알아서 해석해야 하는 그 게임의 제작진들이 신작을 들고 왔어요. 이건 뭐 군중 게임이라던데? 설명 보니까 군중 게임입니다 이렇게 한마디 써있던데? 어? 뭐야? 한국어 지원이 되네? 대박. 안녕하세요.
Hello.
<laughs>
Hi.
키즈 시작하도록 합시다. 여기 이 게임 보면서 그냥 뇌를 비우세요. 그 의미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보세요.
This way.
This way. This way.
No, that way.
응. 벌써부터 난해해지고 있어. 어떡하지? 오! 드래그 하니까 움직이네? 쭉. 왜 안 따라와?
한 번에 쫙 내려야 되는구나. 오케이. 어? 어? 뭐해? 어디가? 뭐 <clears throat> 아, 얘네 대장균이에요 혹시? 장까지 살아서 도달하기 위해 내가 컨트롤 해줘야 되나? 왜 이렇게 컨트롤하기 어려워 이거. 아, 대장균이래. 미쳤나봐. 유산균. 그래, 유산균. 빨리 내려가 임마. 설마 설마 응? 뭐야 이것들. 빨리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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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빨리 각자 갈 길 가렴. 각자 갈 길 가라니까 왜 다시 여기로 모였어? 이것이 바로 군중심리라는 건가? 되게 많이 모이네요. 이게 보니까 한 명씩 클릭 클릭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드래그 하면 됩니다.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하면 애들이 쇼 이렇게 다 들어가요. 뭔가 되게 기분이 좋은데요 이거? <laughs> 얘네 아직도 이러고 있냐?
This way.
뭐야?
No, that way.
응.
Agreed.
오, 이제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거야?
That way.
No, this way.
아, 오른쪽 가자.
No, that way. No, this way.
No, that way.
Yes.
No, this way.
No, that way.
Yes.
No, this way.
No.
That way. That way.
오케이. 오, 이제 다 오른쪽으로 간다. 자, 빨리 들어가봐. 여기에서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예전부터 느낀 건데, 뭐야. <laughs> 얘들아, 얘들아, 뭐야? 어? 클릭하니까 얘네 이상한 데로 가. 너네 어디 가니? 예전부터 느낀 건데 이 제작진들 구멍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야 이것들.
한쪽 줄로 애들을 다 보내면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게 은근 재밌단 말이야. 왔다 갔다만 시키는데 왜 이렇게 재밌지? 왠지 막 내가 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기분이 묘해. 왜 이딴 걸로 재미를 느끼지? 야, 네가 우리 게임 깠냐? 근데 너도 재밌게 잘하고 있지? 하, 가소로운 것. 너는 우리의 마성의 게임에서 벗어날 수 없어. 약간 이런 느낌. 다시 일로 가? 얘네 놔두면은 어떻게 될까? 어? 얘네를 조금이라도 남기면은 새 줄이 다시 생기네요. 한 번에 다 들어가게 해버립시다. 이젠 5주야? 고잉. 마우스를 따라오네. 뭐지, 이 플러그 게임 비슷한 분위기? 그 제작진이 만든 그 게임 맞습니다. 역시 다들 아시는군요. 한번 그 게임을 봤다면은 절대 잊을 수 없는 그 전설의 제작진. 오잉. 어? 이어졌잖아. 빨리 내려가, 빨리. 빨리 내려가, 빨리. 쭉쭉. 다 소화시키라고. 우리들의 유산균. 장까지 살아서 내려가야지. 너네 왜 이렇게 영혼이 없어 보이냐? 쭉쭉쭉쭉. 쭉쭉 빨리. 빨리 내려가! 막혔어? 내가 뚫어줄게. 쭉쭉. 어우, 뭔가 나가는 거 기분이 이상해. 응? 오, 나왔어. 에 <laughs> 돌려 돌려. 오, 재밌어. 이게 왜 재밌지? 짜증나. 어디 갔어?
왜 얘를 땡기니까 다른 애들이 들어가요? 기분 나쁘게. 오, 이걸로 얘 때릴 수 있다. 오호, 다시 들어가라고. 휘. 휘. 뭐야 쟤는 힘없이 그냥 떨어졌어. 내가 잡아 빼주지도 않았는데 이 괘씸한 것. 오, 얘야 얘. 아까 떨어진 애가. 절대 헷갈리면 안 돼요. 얘만을 바라봐야 돼. 클릭. 오잉. 오잉. 꾹 누르고 있으면 범위가 넓어지네. 좋아. 가자. 아, 드래그해서 이게 한 번에가 되는구나. 오, 이게 퍼져나가네. 아, 뭐야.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 이상해, 이 게임. 마성의 게임이야. 계속 빨려 들어가고 했어, 내가.
I won't do it. You do it.
오.
No, you do it.
No, you.
No, No, you.
No, you. No, You.
No, you. No, you.
No, you.
No, No, you.
No, No, you.
No, you. No, No, you.
No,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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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o, you. No, no, you.
No, you.
No, You.
No, you.
No, you.
No, you.
You. No, you.
Yes.
You.
All right.
뭔가 군중 심리에 대한 사회적 비판을 하고 싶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 뭐하니 너? 아! 여기에 의미 부여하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막 의미를 찾고 있었네. 아, 여러분 이거 그렇게 하는 게임 아니에요. 그냥 마음을 비우시고 그냥 멍청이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아무 생각 하지 마세요. 그냥 보세요. 본능에 맡기세요. 나도 모르게 여러분들한테 내가 그렇게 얘기해놓고 내가 빠지고 있었네. 어, 뭐야? 왜 나는 헤엄을 치고 있는데 그냥 아무 짓도 안 하고 가는 애들보다 빨리 내려갈까? 아니, 천천히 내려갈까? 아무 짓도 안 하니까 더 빨리 내려가네?
난 위로 올라가야지. 위로 올라가는 게 맞나봐. 야, 징그러워. 눈 아파. 이럴 때 꿀팁이 있습니다. 가운데만 보세요. 헤엄치고 있는 제 자신만 보면 눈이 좀 더 아픈 것 같아! 아, 징그러워. 그만 떨어져. 뭐지? 이 박수 소리 되게 듣기 좋지 않아요? 뭔가, 아니, 크리에이터로서 멘트를 쳐야 되잖아, 게임을 하면. 와, 근데 이건 정말 멘트하기 애매하네. 그냥 정말 빠져들게 되네. 그냥 조용히 보는 것도 여러분 재밌죠, 솔직히. 뭐야, 노래 부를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효과음 하나하나가 왜 이렇게 다 좋지, 짜증나게. 진짜. 미꾸라지 한 마리가 대열을 흐린다. 뭐야, 왜 안 들어가죠?
다 들어갔다. 그거 빨리빨리 좀 내려갑시다. 쭉쭉쭉쭉. <coughs> 어? 이리로도 갈 수 있나? 이리로도 가지네. 이제 이리로. 소리가 왜 이러죠? 글쎄요. 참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똥처럼 보이는 건 왜일까요? 어디가? 어머. 너네 박수 치냐 또? 아닌데? 안 눌리는데? 이제 박수 치면 돼 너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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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재밌어. 뭘 자꾸 따라와. 뭘 자꾸 쫓아오냐고. 뭘 자꾸 쫓아와요. 약간 인구 밀도가 그렇게 촘촘하지 않은 구간이 있네요. 저기 뭐 이유가 있는 건가? 그만 쫓아와 이것들아. 무섭지. 저기 봐. 놀라운 거 가르쳐줄까요? 이 게임은, 아니, 이 게임에 나오는 등장인물은 앞뒤가 없어요.
오! 어디가, 어디가! 나왔어. 야. 하, 지친다. 뭐 어떻게 하라고. 엄마엄마엄마엄마엄마엄마. <laughs> 이젠 또 집을 수 있어? 흉. 오, 알아서 걸어오네. 던지면 이대로 게임 오버인가 싶었는데. 슝. 아, 그만 좀 던지라고. 아, 힘들어. 슝. 왜 안 떨어져 또? 또 박수 치고 노는 거야? 좋아. 내가 완벽한 걸 보여주지. 이게 마우스가 있는 쪽이 지점이니까 이번에 여기에서 해볼까? 가운데서 터지네. 마지막을 가운데로 드래그해서 그런가? 뭐야? 뭐 어떻게 하라고? 박수 또 쳐? 어. 아래쪽에 좀 덜 됐는데요. 이게 완벽하게 다 할 필요는 없어요. 거의 대부분 다 해놓으면 자기들이 알아서 하더라고. 이래서 군중 게임인 거지. 아니 또 해? 뭐야 이건 또.
No, that way.
Agreed.
Yes.
That way. That way.
Agreed. Agreed.
Yes. Agreed. Yes. No, this way.
뭐야 너.
All right, that way.
어딜 감히 내 명령에 반역을 해? 뭐야 니네 어디가? 니네 어디가? 니네 어디가? 아니 애초에 여긴 왜 모인 거야? 그치. 아니야, 난 가라고 안 했어. 아, 손가락을 가리켜서 애들이 이리로 가는 거야?
난 그 손가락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애들이 그리로 가라는 거였는데. 뭐 떨어진다 또. 여러분은 진짜 실제 세계에서 이렇게 막 커다란 구멍을 발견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떤 옆에 이제 구멍에 있는 사람이, 구멍 옆에 있는 사람이 여기에 뛰어들면 천국에 갈 수 있다, 막 미래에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떠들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싶어요? 옆 사람을 일단 떠밀어 본다고? 야, 이거 빨리빨리 안 누르니까 애들이 계속 차오른다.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그냥 가만히 누르고 있어야지 이게 줄어드네. 왔다 갔다 하면은 금방 채워지거든요, 이게. 아니네, 또 안 채워지네. 다 온 건가? 뭐야 뭐야 뭐야. 거의 다 들어갔다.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힘내 얘들아. 아니 진짜 제작진은 이거를 만듦으로 인해서 뭐를 전하고 싶었던 걸까? 잘가. 그냥 돈을 목적으로. 뭐야 이게 심지어 끝이야? 뭐야 얘는. 어린 아이들에게 있어서 군중심리는 정말 크게 작용된다라는 의미를 내포는 개뿔 그냥 만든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원래 플레이하기 전부터 나름 각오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 누구도 아닌 플러그앤플레이 제작진이잖아. 이 정도일 줄이야. 원래 이런 거는 의미 부여를 하는 사람이 지는 거죠. 그래, 내가 졌다. 스바라시야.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진짜 끝났네. 근데 스테이지 은근 많다.
스테이지가 아니라 계속 반복이었지만. 자, Kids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정말 난해해요. Kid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덕분에 제 3300원을 지켰습니다. 아, 여러분 이 게임 3300원이에요. 여기에 돈 쓰느니 차라리 저한테 후원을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녹화 종료. 뭐? 플레임 유튜브에 자막을 달고 싶다고요? 달고 싶은데 어떻게 다는지 모르겠다고요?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재생바 옆에 있는 톱니바퀴를 누른 뒤에 자막 메뉴를 누르시면은 자막 추가라고 메뉴가 또 뜰 텐데 그거 누르시면 바로 작업장으로 날아갑니다. 근데 모바일은 안 돼요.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영상 두 번 보세요. 여러분은 천재니까 할 수 있을 거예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뭐든 상관없습니다. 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가자!